자 보자 오케이 구미호하고 아나멜이 힙바람님이라 그랬지 그제 힙바람님쌀리 쌀이 미션 힙바람님 빨리 너 파이브 헌드레드 일로 자 일로 줘 아저씨 걱정하지 마 아저씨들. 일로 줘 이놈들 왜안 줄라 그래 자 쌀이 쌀이 미션 어디 쌀이 싸리 쌀이로 갈래 Where Where You Go To 쌀이 쌀이 어디 가봐, 너네가 가고 싶은데. 유원하고 애니 쌀이 쌀이 스 n y s a 오 i s a 번 i store? You choose, o k 들이안 a 라 그래요 막. 아 이거 아 a l 가 뺏는 게 아니라 인 a l a Tulu, 미 a 하는데. 자, 얘들도 본인들이 선택하는 쌀이 싸리 쌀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 거야? 빨리 가. 어디? 가 빨리 먼저 가 너네. 유춘수 여기 동네에서이집만이 집에만. 이 일로 만이와아들어일아와여기로만이로와 와. 이 집에만. 이 집에만. 이쌀이쌀이쌀이 집에만. 이 집에만. 이집 어. 만이집에이집 두 명에 두 명. 오늘 투어 빨리 들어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헬로. 네. 자, 빨리 가. 네. 저쪽으로. 이 네. 아. 어. 자. 파이 거요파이

42, 4 44, 4 33. 42, 44, 44 33. 포, 아이, 잠깐만, 잠깐만. 아, 피부대, 42, 42, 42, 44, 3 44, 33. 2 4 3 4 3 3 3 44. 3 39. 39. 3에 39. 39. 39. 39. 39. 39. 3이 39. 39. 39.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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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9. 3 39. 3 3 3 3 3 3 3 이 아줌마가 아, 자, 이 누이가 나를 믿는가 봐요. 1 4 6이고1 0 5고2 9뭐 그냥 2 9 적으면 되는거야? 2 1 4오1 9 2 9 2 9 2 1 나빠 우이도하리카피아토스 애들이 저보다 20%올라가거요 40. 4 아, 0이요이4 254. 아, 그래도 이제 뒤에 오는 애들 사는... 오, 계란을 사네. <목소리> 구미요 계란을 사네. 계란이 얼마야? 36. 12시 3이 36. 36. 36. 36. 36. 36. 36. 36. 36. 3다 36. 36. 36. 36. 36. 36. 36. 36. 아나마리 36. 36. 아나마리 36. 36. 36. 3

14, 14, 14, 14, 14, 15, 1 1 1 1 1 4 0 1 4 4 3어3 6 5 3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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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볼티에 딸이 네. 볼티 자 이마 와라시아라 도 도사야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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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 뒤에도 막이게 있어요. 텔티르티 430. 원 어4 학포 4 0세0 포티 어. 하나 2 0이구나 도사 어. 빨리 도사 더. 더 더. 파이 모아 네. <laughs> 어, 잠깐 이거 얼마 이거 이거 얼마 0이 포티 톡안돼좀 저렴한 걸로 어, 24. 0 2이2 4 24 2 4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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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인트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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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 아, t w 아이, 뜨리오 바야 뜨리오 바 괜찮아, 좋아. 뜨리오, 뜨리, 뜨리 페소 오바라고. 어. 아이. 아사니, 그는 까네 시니어리타. 어, 어 그래. 아사니, 그는 그린 풀라. 풀라. 아, 무거워서. 자, 아. 27 27 세, 이라고 그랬죠, 아. 그죠? 자, 오백삼 페소 나왔어. 자, 오케이라. 자, 들어. 구미호 자, 빨리. 이거 누가 주시는 거야? 후기부디스완. 미사거리 갔다, 님. 후기부. 지수아 그렇지 자 할머니한테 페이하고 자 이거 네 봉다리에 and the pay. I go deep. s 자, I'm not going to do it. So, I'm not going to 아 o it. So, I'm not going to do it. s

빨 아, 빨리 바이바이 아, 바이. 아, 어. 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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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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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3빨3빨3빨3빨3빨3 빨리 빨리 86에다가 116에다가 155에다가 35니까 190 5x4니 셀 어? 5x4 5x4 어 아.. 244 30셀 고케란 30

42 42 잠깐만 기다려 자자27 남았어 27 27 남았어 아야 쏘리 어27 남았어 27 남았어 계속 남았어 27 남았어 27 남았어 27 남았어 27남이어27 남았어 27 남았어 27남그어27 남았어 27 남았어 27 남았어 27요았어27어2

20. 29. 29. 30. 425. 29. 29. 29. 29. 29. 29. 29. 2 5 29. 29. 29. 2라 29. 29. 34 34 34 34 41 남았어 41 33 4 11 남았어 11 11 자. 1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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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나 아나메리는 집에 뭐조금다 살림살이로 가져갈란 뭐야 얘아되 거야. 어, 마나 씨. 마 아. 딱 이, 딱. 딱일레이야 10. 데일. 텐이야 데일. 그러면 원패도 어. 남았잖아. 1패스디나랑 자. 데일이 자. 데일이 빨리 그 자, 푸 어. 서비스. 원 모어. 와루 와. 오케이. 이리와. 자. 이리와. 이제 여기 이제 봉지를 집어넣어. 자, 여기 너 리소. 아나메리. 이거 누가 주시는 네, 거야? 호기부디 수완. 위 빠장님. 어 그래 이제 너 페이해야지. 이거 응. 전화나고 네. 와. 자, 봉제 넣어주세요. 네. 어참 이거 이 마인. 디스포펜이스 마인. 어참 진짜 몰라. <잊어볼래. 웃음> <목소리가> 아, 몰라. No, 자, 어, 어, 이건 가져 가야지. 어우, 아나메리. 예, 뜰알뜰하네 이거 다 지치기 챙겨 okay. 갖고 가고. 이스마인. 자, 바이바이. 가자. 봐, 너부터 너부터 가. 너부터. 너부터. 가. 가. 빨리 행사장으로 가. Ha, ha. Bye bye. Next next 3촌이랑 <laughs> <hera. laughs> Oh, 어